저는 권민경입니다. 오늘은 5월 8일입니다. 제가 며칠 전에 처음 보는 동기들이 있었는데 그때 약간 멋있게 보이고 싶어서 입은 옷을 똑같이 따라 입었어요. <laughs> 엄청난 변화의 두 달이었어요. 지금 생각하면 그 두 달이 거의 1년이 지난 것만큼 뭔가 크게 느껴지는데요. 올해의 목표가 나에 대해서 좀 더 잘 알기였어요. 근데 정말 두 달 동안 나에 대해서 좀 더 고민하고 알아보는 과정을 겪었다고 생각해요. 제가 저한테 좀 엄격한 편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냥 두 달 동안 여러 일들을 겪으면서 또 다양한 경험도 많이 하고 사람들을 보면서 조금 더 유해지고 제가 생각하는 뭔가 기준에 저를 맞추기보다 새로운 모습이나 또 내가 옳지 않다고 이렇게 배척했던 나를 좀 더 돌아보고 인정하고 보듬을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. 순간순간 되게 재밌어가지고 한강 피크닉 간 거? <laughs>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부터 엄청 로망이 한강 피크닉이었거든요. 가서 바람도 맞으면서 노래도 듣고 너무 좋았어요. 해 약간 진 상태에서 가긴 했는데 그래도 야경도 보고 좋았어요. 속상하고 슬펐던 일이 있는데 그게 지금 돌아와서 보면 가치 있었다? 그렇게 한 번쯤 속상하고 슬퍼보는 것도 좋았다라고 <laughs> 생각을 해서 말로 설명하긴 좀 그렇지만 조금 고민에 많이 빠져 있었던 일주일 정도가 있었어요. 아까 그 두 달 동안 조금 더 다른 모습의 저를 인정하고 보듬었다고 했는데 사람이 그게 좀 더 충동적인 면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렇게만 살 수는 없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원래 좀 계획적이고 안정적인 걸 추구했던 저랑 또 충동적이고 도전적인 저를 잘 융합해보고자 합니다. 저 요즘 맛있는 음식에 좀 많이 빠져 있어가지고 다양한 음식을 이렇게 뷔페처럼 쫙 하고 계란 후라이 같은 집밥도 너무 먹고 싶고 막 시켜 먹는 배달 음식도 먹고 싶고 막 그래요. <laughs> 맛있는 음식 깔아놓고 행복하게 먹는 거예요. 요새 약간 좀 웃기게 들릴 수도 있는데 지금이 청춘이다 <laughs> 이런 거 있잖아요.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고 순간에 감사하고 살자 이런 느낌이에요. 조금 약간 아저씨 같아지고 있어가지고 <laughs> 조금 그렇긴 한데.
어렵네요. 잘하고 있어? 잘할 거야? 그리고 지금 너 너무 예뻐. 또 한 학기를 잘 보냈을 거고, 어쩌면 결과를 보는 걸 수도 있어. 너가 반년을 살아온 결과를. 근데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앞으로 남은 날도 많고 이때까지 잘 살아왔던 것도 다시 생각해보면서 앞으로 남은 반년을 더 의미 있고 너가 하고 싶었던 일 그리고 행복한 순간들로 잘 만들어 가면 좋겠어. 두 달 뒤에는 여행을 갔으면 좋겠어요. 혼자도 좋고 친구랑 가도 좋으니까 좀 더 풍부해질 수 있는 그런 여행과 쉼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강릉이나 속초 이런 곳 있잖아요. 저는 경상도 사람이어서 부산이나 포항, 바다 생각하면 그런 데 생각하거든요. 근데 서울 사람들의 바다로 가는 <laughs> 그런 여행지 <laughs> 약간 가보고 싶었거든요. 진짜 주변 모든 분들한테 진짜 다 감사한 것 같아요. 특히 대학 와서 만난 선배들 어떻게 이렇게 한없이 도와주시고 또 얘기도 들어주시고 도움을 주시는 그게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. 그래서 잘 표현은 못하지만 엄청 표현하려고 노력해요. <laughs> 오늘이 어버이날이기도 한데 부모님이요. 이제 약간 어리긴 하지만 부모님이 뭘 저한테 말씀하고 싶었는지가 차차 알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빠가 나한테 왜 이 얘기를 했는지 이해가 가고 그 말에서 느껴지는 삶의 연륜? <laughs> 너무 존경스럽죠. 오늘 인터뷰 재밌었어요. 약간 기대도 많이 하고 생각도 많이 했는데 정말 이 자리에 앉아서 얘기하면 그 생각했던 것들을 막 얘기하는 것보다 진짜 내가 뭘 겪어왔는지가 술술술 나오는 것 같아서 뭔가 되게 훅 지나갔지만 되게 뜻깊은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